추, 웬, 웬 춤추고 있다고 얘기했지?
그러니까요. <laughs> 아, 목이 안 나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몇 분 정도 계신지 어떻게 알아요? 아. 네, 지금 오늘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일 차전 경기 앞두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그라운드 보이시죠? 지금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이 지금 이렇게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약 두 시간 후인 여섯 시 삼십 분부터 경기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딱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냥 완연한 봄 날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네. 오늘 지금 네 시, 다섯 시 기준으로 십오 도 있고요. 잠실은요. 그리고 자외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다 보통 수준이에요. 그래서 조금 야구 보기 딱 좋은 날씨라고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따 저녁에는 조금 추울 수 있겠죠? 찬바람이 불 수도 있어서요. 그래도 여전히 좀 따뜻하게 경기장 찾아주시는 분들은 좀 이제 외투 같은 거 단단하게 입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단단하게. 비도 안 온대요. 계속 할게요. <laughs> 네, 맞아요. 미세먼지가 보통이어가지고 딱 시야도 가시거리도 딱 넓게 잡히고 좋습니다. 자, 오늘 중계방송은요. 두산베어스와 키어, 키움 히어로즈의 중계방송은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부득이하게 못 오시는 분들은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 두산베어스 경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못 읽으세요? 빨리 읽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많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열, 스물다섯 분이나 계시는데 스물다섯 분이면
<laughs> 지금 두산 베어스와 키움 히어로즈는요, 현재 순위는 삼 위예요. 각자 지금 두산은 한화를 상대로 일 승 일 패 나눠 가졌고요. 키움 히어로즈는 롯데자이언츠를 상대로 일 승 일 패 나눠 가졌습니다. 지금 똑같고요, 삼 위로. 오늘 선발은 두산 베어스는 후랭코프 선수고요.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자, 후랭코프 선수 지난해 다승왕이죠. 두산의 믿음직한 선발인데요. 지난 시즌 스물여덟 경기에 출전해서 십팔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사를 기록한 우리 자랑스러운 선발입니다. 자, 변함없는 모습으로 이번 시즌에도 참 안정적인 피칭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선발 두산 베어스 후랭코프 선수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의 최원태 선수입니다. 최원태 선수는요, 키움 히어로즈의 좀 어린 축에 속하는 선수인데요. 근데 키움의 토종 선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기대가 큰 선수입니다. 좀 팀 내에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선수고요. 지난해 스물세 경기에 나와서 십삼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오를 기록했습니다. 좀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서 매년 좀 큰 성장을 하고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음, 오늘 시구는 없고요. 어, 홈경기 이벤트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사 회 초에, 어, 사다리 타기 게임 있고요. 오 회 초에 댄스 타임 있고 육 회 초에 키스 타임, 그리고 칠 회 초에 붐업 타임, 팔 회 초에 Rock to the 두산. 계속 이렇게 이닝이 이렇게 끝날 때마다 계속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오늘도 지루하지 않은 재밌는 경기, 재밌는 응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 사요.
<laughs> 저희, 저희 지금 라인업은 아직 발표가 안 돼 있어요. 라인업이 발표되는 대로 저희가 따로 알려드리나요? 알려드리.
어, 네, 알려드리고요. 어, 이번 주 권혁 선수하고 병 선수는 이번 주 주말에, 아, 이번 주 금요일에 퓨처스 인-, 이천에서 퓨처스 개막전이 있는데 그때 저희가 라이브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어떤 플랫폼이 될지는 지금 어, 고민하고 있고요. 어, 유튜브로 할지 아니면은 뭐 네이버나 뭐 카카오에서 할지 좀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플랫폼이든 팬분들이 가장 좀 편하게 잘 볼 수 있는 채널, 볼 수 있는 플랫폼으로 할 수 있게, 어, 회의에 회의를 거듭하겠습니다. 어, 예, 말씀하세요.
자, 이제 한 가지 소식 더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그 한 요 며칠 계속 입고 다녔던 양털 잠바 기억하시나요? 양털 후리스? 두산 베어스 이번 시즌 위팬의 신상이었죠. 양털 후리스. 그 여러분, 그게 무려 완판됐다고 합니다. 박수!
네, 어, 어제 알았습니다. 네.
<laughs> 와, 이게 뭐. 네, 그거 정말 예뻤죠. 저도 그래가지고 계속 입고 다녔는데요. 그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와우.
그래서 재입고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이번 주 내에 재입고는 힘들다고 하세요. 이제 열심히 공장을 가동하고 계시는데 언제 들어올지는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 저희가 소식 들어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직이란 참 신비로운 그 산업이죠. 어, 이게 야를 그, 그 임모, 임모죠?
네, 모르겠어요. 저는.
인조모죠? 야, 진짜 양을 한 게 아니잖아요.
아, 임무겠죠, 거의.
예, 이게 또 동물 보호를 위해서 인모하고 있는데 짜는데 좀 오래 걸릴 거니까.
네. <laughs>
송예슬 효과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려요. 송예슬 효과 아닙니다. 옷이 워낙 예뻤어요.
근데 정말 말씀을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송예슬이 후리스 효과를 이용한 거지. 후리스 효과.
아, 근데 옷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많이 사셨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일요일 경기 때는 제가 그 오렌지석에 앉아 있었는데 대략 한 그거 입고 계셨던 분 다섯 분, 여섯 분 정도 뵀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후리스. 자, 그리고 우리가 위펜의 소식 전해드렸으니까 네포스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네포스에도 이번 내일, 내일이죠. 내일 신상 의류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laughs> 그 바람막이 네 종류가 신상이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내일 이제 경기 오시는 분들 좀 들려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또 이 삼, 사월은 바람막이의 계절이죠. 또, 또 공교롭게 제 월급날이 내일이거든요.
그렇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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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그래서 좀 넉넉하게 백십까지 사이즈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아, 피디님.
아, 종이, 종이 인형을 파는 게 아닙니다.
종이인형 위펜, 아, 위펜이래요. <laughs> 저 뭐, 팬북 구입하시면은 종이인형 이렇게 딸려오니까요. <laughs> 팬북 구입하시면 됩니다. 종이인형 완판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아, 팬북 완판 기대하겠습니다.
팬북이 완판돼야죠. 팬... <laughs>
<laughs> 인스타에 많이 인증해주세요.
네, 거기에 그 송예슬 리포터라고 동명이인의 사진이 있는데 <laughs> 이 사람 아니에요.
<laughs> 그때 저는 <laughs>
제가 속고 뽑았어요. <laughs> 단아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아, 포토샵을.
미스 미춘 입선이네요, 이분도. 그래가지고 뭐, 아, 뭐 말도 조용조용하고 하시길래 했는데
음, 전 좀 다른 매력으로 미스 춘향에 나갔던 것 같습니다.
사기, 사기, 사기 취업.
<laughs> 사기 춘향이라뇨?
<laughs> 아니, 사기 취향이 아니라 사기 취업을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키움전이고 선발 투수는 후랭코프와 최원태 선수의 대결입니다.
현재 지금 날씨가 조금, 어, 따뜻한데 해 지면 춥거든요.
네.
어, 우리 팬분들 뭐 무릎 담요라던가 핫팩이라던가 잘 챙겨서 또 추움 비용, 추움 비용, 음, 비용, 네, 내지 않게 봐주십시오.
<laughs> 준비.
네. 또 하실 말씀 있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네, 오늘 정말 행복한 앵그리버드 후랭코프 선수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죠, 참 영상에서.
네.
어, 이 정도면 될까요?
삼 분 있다 종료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야 돼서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지금 댓글로 알려주시면요. 저희가 아는 선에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라인업은 아직 발표가 안 난 상태이고요.
단, 단톡방 한번 봐보세요.
아, 제가 없습니다. 아직 안 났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키움 히어로즈 선수분들이 지금 열심히 워밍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버건디색이 이쁘네요.
정말 오늘은 꼭 이기기를 저도 간절히 기대해봅니다. 진짜.
음. 아, 뭐 때 되면 올라오겠죠. 어, 뭐 이제 뭐 시작한 거니까.
맞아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인데요.
네.
뭐. 그래도 멋진 모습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뭐 사람의, 아, 뭐 하루로 치면은 이제 아침에 일어난 거죠.
그렇죠?
네.
아침에 눈 뜬 정도?
네, 아침에 일어난 겁니다.
이제 잠 좀 깰까 하는 정도죠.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제가 지금 두 시간 동안 라이브를 하고 와서 그냥 지치네요. 지금.
<laughs> 지금 피디님이 여러분 보셨죠? 아, 지금 두런두런 보고 또 다시 말람와서 왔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laughs> 두 시간 정도 이제 말씀을 하시다가 바로 또 <laughs>
<laughs> 혼나고, 혼나고 왔어요, 지금. 뭘 이렇게 두 시간이나 하냐, 방송을. 그러니까 아, 제가 시간을 조금 헷갈렸었어요. 이게, 어, 이게 잠깐만, 내가 지금 십삼 시에 시작한 건가?
음, 네.
십사 시에 시작한 건가? 약간 뭐 이게 조금 헷갈렸는데 두 시간을 했더라고요. 뭐 화장, 예.
음, 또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은 두산 베어스 또 워낙 또 말할 것도 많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지치네요.
이거 버튼 언제 언박싱 하시나요?
아, 내일입니다. 내일 촬영하는데요. 어, 언박싱, 박싱 이런 영상은 아니고요. 그냥 세워놓고 그냥 리액션 정도 찍을 예정인데 아마 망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딱 각이, 이거 망각이 나옵니다. 아, 이 각도가 이게 노잼의 가-, 각도가 나오고.
재미없어도 어쨌든 이제 실버 버튼을 개봉했다는 거가 중요한 거니까요. 그렇죠, 여러분?
예, 실버 네. 그리고 사장님 뜯으신 씨씨티비라도 제가 보여, 보내드릴 걸.
<laughs> 그 역사적인 순간을.
<laughs> 적외, 적외선 씨씨티비라도 공개해드릴 걸. <laughs> 네.
<laughs>
네, 오십 분입니다. 그 끝인사 하시죠. 아, 제가 성기술 리포터 보고 싶은 분 계실 거니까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저 보고 싶은 분 계시나요?
뒤로 기대세요. 쭉 뒤로 기대세요.
아직 대답을 안 해주셨어요.
뒤로 쭉 기대세요. 예.
해줘야겠네. 이러고 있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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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계실까요?
<laughs> 오늘은 양털 후리스 안 입었어요.
네, 일부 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그냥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춘잠이요.
춘잠, 춘잠 입었습니다. 근데 이거 동계 같아요, 동계.
네.
안에 두툼하게.
여지까지 제 얼굴을 안 보여드려가지고 편했는데 갑자기 <laughs> 얼굴 보여주시네. 네, 지금 다섯 시부터 개문이죠? 다섯 시부터 개문이니까요. 다섯 시부터 입장 가능하십니다.
다른 구장 선발 투수도 말씀해 주셔야죠. 깜빡하셨네요.
어떤가요?
다른 구장 선발 투수.
아, 다른 구장 소식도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직구장에서는요, 삼성이랑 롯데의 경기가 펼쳐질 예정이고요. 어, 오늘 선발은 헤일리 선수와 톰슨 선수입니다. <laughs> 근데 라인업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리고 문학구장에서는 엘지와 에스케이 경기가 펼쳐질 예정이고 선발은 임찬규 선수, 다익손 선수입니다. 그리고 창원 경기장에서는요, 케이티와 엔씨의 경기이고요. 선발은 이대은, 이재학 선수입니다.
오늘 비덜의 추천 한번 해보시죠. 비덜의 하세요? 어, 오늘 누가 안타를 칠 것인가?
두산이요?
어, 어 전구단.
안타는 뭐
어, 비덜의 초보네요, 역시. 비덜의.
<laughs>
뭐 안타는 뭐 안타는 쓰레기죠.
제, 제, 저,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안타는 쓰레기죠.
그, 지금 피디님이 약간 피곤하셔서. <laughs> 마지막으로 광주에서는요, 한화와 기아의 경기이고요. 선발 투수 김재영, 임기영 선수입니다. 하지만 두산 소식이 제일 궁금하시겠죠?
오늘 안타 누가 칠 것 같아요, 두산에서? 그러면 하나 추- 추천해 주시죠.
마음 같았으면 다, 다 지셨으면 좋겠는데 피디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명이요. 아니, 뭐 상대 투수 누구라고요? 최원태 선수?
네.
최원태 선수 어떤 선수지?
평균 자책점 이런 거는 좀 후랭코프 선수랑 비슷하시고, 네.
아, 그래요? 아니, 엄청 잘하는 건데요, 그러면은?
그리고 작년에 이제 국가대표에도 선발이 됐던 잘하는 선수.
자, 어떤 어떤 선수죠?
어떤 선수고요? 제, 저는 약간 두산밖에 잘 몰라가지고.
뭐 사, 사이드세요? 쓰리쿼터세요?
아, 잠시만요.
아, 여기 팬분들한테 여쭤보려고. 사이드예요? 아, 사이드십니까? 최원태 선수? 오버인가요? 약간
우투 우타.
아니 우투우타가 아니라 쓰리쿼터요? 쓰리쿼터면은 어 쓰리쿼터면은 가자 오늘 제 재원이요.
네? 아, 재원, 아, 오재원 선수.
뭐 캡틴 오늘 올인
오재원 선수 진짜 잘했으면 좋겠다.
캡틴 애국 애국 예 가자 오늘 나올 때 됐거든. 아, 아 오재일 선수 있네. 오재일 선수. 오재일 선수죠. 오재일 선수. 네. 쓰리쿼터인데 오버에 가깝다. 오재일 선수죠. 아, 아 잠깐만. 아까 의외로 집중 견제 당해서
집중 견제?
열심히 고민하고 계십니다, 피디님.
네, 두뇌 풀가동했는데 오재원 선수 나왔습니다. 네, 이상.
오늘 진짜 사 번 타자 누구일까요?
사번 두산 베어스요? 김재환 선수죠? 네.
아, 맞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삼, 삼 번, 오 번이랑 <laughs> 지금 헷갈렸어.
프린트 돼서 나오겠죠? 아, 예. 네, 이상 마치죠.
네, 여러분 지금 이제 피디님이 너무 배가 고프셔가지고 빨리 밥을 드시고 기력을 회복하셔야지 이제 스케치도 찍으시고 하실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피디님 인사드리시죠.
네, 팬 여러분 수고, 수고하십시오. 오늘 경기 오시는 분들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어, 집에서 편안하게 티비로 보시고요. 네, 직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구 경기 아마 야구장 오셔서 배구 경기도 아마 보실 텐데, 네, 잘 보시고, 어, 뭐 엔씨에서 그쪽에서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네이버에서 저희도 아마 목요일에 해주시겠죠? 그렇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뭘요?
어, 라이브. 네. 잠시만요. 종료하겠습니다. 네.
<laughs>